우리는 제호 한국의 유산, 제호 IYOC 언론사를 통해 한국의 유산의 창조적 개성, 발전과 직업 진로 체험학습장을 확대, 발전을 목적으로 제호 한국의 유산 지부관리사업단은 아래와 같이 연령에 따른 역할을 통해 현신하고자 교육 기부 프로그램 기부 기관인 한국지식재산 관리심사위원회가 교정, 교열, 평가, 지도, 심사, 감독, 선정, 인정 임무 역할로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구일 발대식을 통해 이천십칠 년 구월 발족되었고, 플랫폼 구축 이천십이 년 십팔 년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사업으로 제도적으로 보호받고 있는 한국의 유산과 보호받지 못하는 한국의 유산을 오 개 분율로 로모델 플랫폼 구축 체계화하고 제호 한국의 유산 지부관리사업단은 이를 통해 자기개발사업, 비영리 부문 목적과 자립형 수익 창출 모델 지원사업, 영리사업 부문으로 지역 언론사의 역할을 지역축제와 지역 포털로 개척과 혁신이라는 행동강령으로 질서와 규칙을 준수한다. 어버이 기자단의 역할, 가. 연령에 따른 언론인의 역할, 나. 교육 프로그램의 수행자의 역할, 사업단 본부, 플랫폼 목차, 가. 플랫폼 대상에 따른 인터뷰, 나. 다양한 직업군에 따른 인터뷰, 다. 지역축제에 따른 축제 인터뷰.